투닝 편집 툴에서 드로잉을 클릭합니다. 드로잉 생성을 클릭합니다. 연필을 클릭하고 선의 굵기를 조절합니다. 선색을 선택하고 오른쪽 화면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한 채로 그림을 그립니다. 실행 취소 또는 되돌리기를 할 수 있고 지우개를 클릭하면 드로잉을 지울 수 있습니다. 적용을 클릭하면 작품의 드로잉이 추가됩니다. 작품에 추가한 드로잉을 선택하고 이동, 크기 조절, 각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드로잉 편집 메뉴에서 투명도, 블러, 그림자, 필터 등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드로잉 기능을 이용하여 작품의 손글씨 또는 서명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드로잉한 것은 드로잉 메뉴에서 언제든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체크박스를 클릭해 드로잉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.